안녕하세요, 이병옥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또 어떤 꿀팁의 내용을 우리가 살펴볼까요? 자, 질문 올라온 거 한번 볼까요? 자, 보니까 사무소하고 백화점의 층고 계획하고 엘리베이터 계획이 맨날 헷갈린대요. 왜 헷갈려요? 왜냐하면 두 개가 비슷한데 서로 달라서 그래요. 자, 그래서 그 내용을 우리 한번 정리해 보면, 자, 먼저 사무소에서 층고 계획하고 백화점의 층고 계획을 여기다가 한꺼번에 쓰면, 자, 우리가 사무소나 백화점의 경우 층고 계획을 할 때 4개의 영역으로 구분을 해가지고 계획을 합니다. 자, 먼저 여기가 지하층이고요. 그리고 여기가 1층, 그 다음에 2층 이상부터 똑같은 평면을 사용하는 기준층, 그 다음에 제일 꼭대기에 있는 최상층, 이렇게 4개로 구분을 해서 우리가 층고 계획을 잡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에다가 사무소 내용을 정리하고 이쪽에다가 백화점 내용을 정리를 하게 되면, 그러면 일단 먼저 기준층부터 체크를 하면 사무소의 기준층하고 백화점의 기준층은 층고가 두 개 똑같아요. 그래서 3.3m에서 4m 정도, 그리고 마찬가지로 백화점도 3.3m에서 4m 정도로 잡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1층 부분을 좀 체크를 하게 되면 사무소에서 1층은 최소 층고를 4m 정도 잡고요. 그리고 백화점에서 1층의 층고는 5m 정도로 잡습니다. 왜? 백화점에 많은 사람들이 들어오는데 1층의 높이가 낮으면 개방감이 없어요. 그래서 높게 잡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지하층 내려가서 보면 지하층은 자, 사무소에서는 최소 층고를 3.5m 정도로 잡고요. 그 다음에 백화점에서는 5m 정도로 잡습니다. 왜요? 백화점에서는 백화점 내에 판매하는 물건들이 들어오기 때문에 대형 트럭들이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층고를 높게 잡아줘야 돼요. 여기까지는 여러분들이 별로 안 어려워하고 안 헷갈려요. 그런데 자, 최상층에서 자, 사무소에서 최상층은 기준층의 높이에다가 30cm를 더 더해서 옥상의 방수와 단열을 위해서 30cm 정도 더 높게 잡아줍니다. 그 다음에 백화점에서 최상층의 층고는 그냥 높게 아니, 어느 정도 높게. 그러니까 그냥 네 마음대로 높게 하세요. 왜요? 백화점 상부에는 다양한 시설들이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뭐 지금 이제 최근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백화점 최상층에는 식당가가 자리 잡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예식장이 들어갈 수도 있고요. 극장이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백화점에서 최상층은 다양한 용도로 쓰일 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높게 얼마만큼 높다라는 규정이 없어요. 그래서 사무소하고 백화점의 층고 계획을 여러분들이 잘 구분해서 기억해 두시고, 자, 다음에 엘리베이터 계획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엘리베이터 계획은 두 개가 또 비슷한데 달라요. 자, 우리가 사무소에서는 어떤 내용을 배웠었냐면 엘리베이터의 대수가 6대 이상이 되면 그러면 한 곳에 집중 배치하고요. 그 다음에 엘코브형, 대면형, 대면 혼용형의 방법을 사용을 해서 집중 배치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사무소에서 엘리베이터는 집중 배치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한 곳에다가 몰아두자. 그 다음에 백화점에서 엘리베이터 계획은요. 주 운송수단은 백화점 정가운데에 있는 에스컬레이터가 주 운송수단이고, 그 다음에 엘리베이터는 사방으로 분산되어 있죠. 그래서 백화점에서 엘리베이터가 6대 이상인 경우에는 분산 배치하는 것이 원칙이에요. 그래서 요 두 가지 내용이 또 여러분들이 많이 헷갈리는 내용이죠. 그래서 사무소의 층고 계획하고 백화점의 엘리베이터 계획 두 가지 내용을 잘 구분해 두시는 것이 여러분들 문제 푸시는데 많이 도움이 되실 거예요.